우리 시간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여러분 54절부터 49절부터 59절인데요. 다 읽지 않고 54절부터 59절까지만 여러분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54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55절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성도님들, 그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항상 그 본문만 이렇게 보기보다 그 본문의 앞뒤 문맥도 같이 보면 이렇게 그 말씀을 더 이렇게 바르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오늘 말씀 앞부분이 어떤 내용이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예수님의 재림과 종말에 대해서 당신의 제자들을 포함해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여러분 분명한 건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여러분 혼란스럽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 기상이변 여러분들 우리는 다 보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는 이미 여러분들 이제 봄이 돼야 될 날씨인데도 어제도 여러분들 폭설로 인해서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성남은 여러분들 뭐 눈이 많이 와서도 뭐 그렇게 큰 피해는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제 뉴스 보니까 우리나라 전국이 여러분들 엄청난 눈으로 인해서 정말 큰 피해를 입고 고속도로에서도 여러분들 그냥 사고가 너무도 많이 나더라고요. 아, 정말 그걸 보면 너무 안타깝고 이런 기상이변들이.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현실이 안타깝기는 하지만 여러분 이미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이 세상은 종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상이변부터 필요해서 기상이변을 포함해서 전쟁, 기근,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말의 때의 징조들이 지금 이 땅 가운데 갈수록 더 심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종말이 여러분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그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아무리 이 세상이 어렵고 힘들어져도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죠? 우리는 재림하시는 예수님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친밀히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은 여러분들 이 세상이 종말 가운데 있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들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바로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그 재림과 종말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주 앞에 반드시 순종해야 될 것 한 가지를 꼭 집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게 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54절 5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요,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너희들은 소나기가 온다는 것을 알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구름이 서쪽에서 오게 되면 여러분 이스라엘 서쪽에 뭐가 있냐면 지중해라는 큰 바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쪽에서 오는 바람은 이 지중해에서 오는 바람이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습기를 많이 포함하고 있어서 비를 많이 뿌리게 됩니다. 그래서 서쪽 지중해가 있는 곳에서 구름이 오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했어요? 아, 소나기가 오겠구나, 비가 많이 오겠구나, 이렇게 알았다라는 거예요. 또 예수님이 말씀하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너희들은 매우 더울 거라고 예상하지. 예, 맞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남쪽은 사막입니다. 사막. 그러니까 여러분, 그 남쪽에 뜨거운 사막에서 바람이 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날씨가 매우 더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들은 이렇게 그 어떤 그 땅과 하늘의 기상들을 이렇게 분간할 줄 알면서, 즉 서쪽에서 구름이 오면 소나기가 오겠구나, 그리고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더워지겠구나, 이런 것들을 분간할 줄 알면서 왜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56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외식하는 자여, 시작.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 천지의 기상을 통해서 우리가 예상을 하는 것처럼, 아, 비가 오겠구나, 더워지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비가 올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준비한 거예요. 아, 비가 많이 오면 이렇게 준비해야 되겠구나, 피해 입지 않도록. 날씨가 더워지면 아, 날씨가 더운 것을 예상하고 이렇게 준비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종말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이것도 우리가 알면서 분간하면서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앞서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 세상은 성경 말씀대로 가고 있습니다. 좀 더 와닿게 말씀, 요한계시록 말씀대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반드시 예수님은 재림하십니다. 근데 이때가 우리는 이것을 영적으로 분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아, 예수님의 재림과 종말이 오고 있구나, 이걸 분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재림과 종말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한 가지를 꼭 집어서 너희들은 반드시 이것을 순종함으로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바로 58절 말씀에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줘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자, 성령 따랐습니다. 화해하기를 힘쓰라. 자, 성도님들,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과 종말을 분간할 줄 알고 기다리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거 한 가지가 뭘까요? 바로 화해하기를 힘쓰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화해하기를 힘쓴다 할 때 이 누가복음에서 여기서 화해한다는 말은 바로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화해하기를 힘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두 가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먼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 주변에 가족들 중에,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 이 땅에 있는 사람 중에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오늘 말씀의 법관, 재판장, 이거는 바로 심판주이신 주님을 말합니다. 주님은 재림하십니다. 그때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은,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영접하지 않고 죄 문제 해결받지 못한 사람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자들, 그래서 예수 믿지 않고 죄 문제 해결받지 않아서 마귀의 종노릇하여 하나님의 원수가 된 자들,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그것은 마귀의 종이고 죄의 종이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 그래요. 그럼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 하나님과 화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을 속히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자들, 예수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하나님, 내 예수 믿지 않는 가족들, 사람들이 속히 예수를 믿어 죄의 문제 해결받고 그래서 하나님과 화해함으로 구원을 받게 하옵소서. 깨어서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깨어서 그들에게 전도하고 사랑을 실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도님들, 저 여러분들 늘 예수님과 동행하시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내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 늘 마음이 있게 하십니다. 예수 안 믿고 계속 그렇게 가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말 것은 성경은 분명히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을 정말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고 그들에게 사랑으로 사랑하면서 전도를 실천하잖아요. 반드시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해 주세요. 저와 여러분들 할 일은 뭐냐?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재림을 앞두고 우리가 준비할 일은 뭐냐? 예수 믿지 않는 가족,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깨어서 기도하고 깨어서 그들을 전도하고 사랑을 실천하기를 힘쓰면 주님이 반드시 예수 믿지 않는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또 오늘 말씀은 근데 여전히 예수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적용이 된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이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두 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과 화해하기를 힘쓰셔야 돼요.
여러분들, 내가 주님 앞에서 어떤 회개할 죄가 있어요. 그 죄가 있는데 내가 그 죄를 회개하지 않고 있어요. 그 죄를 자백하며 회개하지도 않고 있고, 그 죄를 자백했으면 반드시 그 죄에서 돌이켜야 되거든요. 근데 돌이키지 않고 있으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과의 화해, 친밀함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죄라는 걸 정말 무서워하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이 말은 쉽게 말하면 회개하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있으면 그 죄를 속히 회개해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그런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아빠 아버지와 친밀한 관계를 누리게 돼요. 기도가 막히지 않아요. 주님과 친밀해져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우리 순회선교단 김용희 선교사님의 아들인 김성규 선교사님, 아주 우리 젊은 선교사님이신데 얼마나 말씀이 강력한지 몰라요. 다음 세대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하나님께 붙들려서 쓰임받는 선교사님인데, 이 김 선교사님이 영상에서 그런 말씀하는데 제 마음이 주님이 주신 음성으로 들리더라고요. 이 김 선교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단순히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징계받을까 봐 두려워서 죄 안 짓는 거, 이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완전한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물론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면 징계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도 그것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분에 속하지만 여기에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여러분들 사실 온전히 죄를 이기질 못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이냐? 성도들 잘 들어보십시오. 아주 성경적으로 탁월하게 말하더라고요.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은 내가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그 회개하지 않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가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해지지 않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 나는 하나님과 늘 친밀해야 살 수 있어요. 주님이 나의 포도나무고 나는 가지예요. 나는 그래서 늘 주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어야 주님의 생명으로 사는데 이놈의 죄가 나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해요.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것을 두려워하면서 그래서 죄 짓지 않기를 힘쓰고 죄를 회개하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맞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과 화해의 친밀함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면서 속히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있다면 철저히 죄를 회개하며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거는 간단히 말씀드리고 말씀 붙들기도 하죠. 근데 오늘 말씀이 마태복음에도 나오는데 이 누가복음에서는 화해하기를 힘쓰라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를 말하고 있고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오늘 말씀의 화해하기 힘쓰라를 사람과 화해하기를 힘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와닿게 말씀드릴게요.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과 화해하지 않고 있어요. 주님이 나 같은 죄인 용서하시고 사랑하셨는데 내가 어떤 사람 나에게 잘못하고 죄 지은 그 사람 화해하지 않고 있으면 어떻게 주님을 맞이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 예수님은 나중에만 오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지금 내 마음 안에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나와 함께 계시는 주 예수님은 언제나 저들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너도 죄인이잖아. 그런데 내가 죄인인 너를 사랑했잖아. 지금도 사랑하고 있잖아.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너도 너희 주변에 너에게 죄 짓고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함으로 화해하라. 여러분, 사람과 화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주님을 늘 모시면서 이 사는 사람은 하나님과 화해하기를 힘쓰고 사람과 화해하기를 힘쓰면서 주님과 나의 사이 거침이 없는 거예요. 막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정말 화해하기를 힘쓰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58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여러분이 이 말씀 붙들고 여러분이 두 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 가족들 중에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 여전히 예수 믿지 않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사람들 예수 믿지 않고 있는데 주님은 반드시 재림하시고 그리고 우리는 언젠가 다 주님 앞에 서게 되는데 예수 믿는 자는 구원이요 예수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이오니 주님 기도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내 가족들, 예수 믿지 않는 내 사랑하는 사람들, 나의 전도 대상자들이 예수를 믿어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내 사랑하는 가족들 중에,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예수님 믿지 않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오 주여 기도합니다. 오 그들이 속히 예수님을 믿어 죄에서 구원을 받게 하소서. 속히 죄에서 구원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 예수님을 믿어 죄사함 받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게 되게 하소서. 화해가 있게 하소서. 그래서 구원을 있게 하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주여 기도합니다. 주여 기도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나의 전도 대상자들, 나의 가족들, 사랑하는 사람들 구원하여 주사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소서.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예수님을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또한 주님과 화해하기를 힘쓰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는 주님과 화해하도록, 주님과 나 사이에 여러분 회개할 죄가 있다면 이 시간 주님 그 죄를 생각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면 예수님의 보혈에서 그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고 즉시 돌이켜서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소서. 그리고 또 하나, 주님이 죄인인 나를 사랑하심으로 나를 화해해 주신 것처럼 나도 나에게 잘못한 그 사람 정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용서하고 사랑함으로 화해하게 하소서. 특별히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 하나님과 사람과 화해하는 것을 미루지 말고 즉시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과 이웃과 화해하는 것, 이 시간 주여 내가 즉시 회개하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저 한번 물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